안녕하세요. 국제결혼중개인 국제결혼잘하기입니다. 오랜만에 통계청 자료로 설명을 드리네요. 지난 2000년부터 2019년까지 20년간 우리나라에서 혼인한 전체 건수는 약 600만 건이 됩니다. 그리고 지난 20년간 이혼한 건수는 약 243만 건이 됩니다. 이혼율을 구해보면 약 40% 정도가 됩니다. 어떤 분은 국제결혼보다 국내 결혼이 더 좋다고 말하기도 하는데 이혼율이 40% 정도인데 좋다고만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국제결혼의 경우는 지난 10년간 자료를 보면 중국과 우즈베키스탄을 제외하면 국내 결혼의 이혼율 40%보다 15% 정도 낮게 나옵니다. 필리핀의 경우 25.4% 정도가 되고 베트남은 27.0%, 캄보디아는 24.7%, 중국은 59.5%, 우즈베키스탄은 47.7%의 이혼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제결혼 후 국가별 이혼율을 보면 우리나라 중개업체가 중국이나 우즈베키스탄을 주력으로 하지 않는 이유를 아실 것입니다. 우즈베키스탄의 경우는 글 마지막에 조금 다루기로 하고 오늘 이야기는 베트남의 이혼율을 중심으로 하겠습니다. 2010년부터 2019년까지 지난 10년간 62,800여 명의 우리나라 남성들이 베트남 여성과 국제결혼을 하였고 17,011명이 이혼을 하였습니다. 이혼율은 약 27% 정도가 됩니다. 단순히 이혼율은 27%지만 혼인신고하기 전 파혼까지 생각한다면 숫자는 더 많을 것입니다. 통계청 자료의 이혼율만 본다면 10명이 국제결혼하면 3명은 이혼하고 나머지 7명은 혼인 상태를 유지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국제결혼을 하고 이혼하지 않는 것만이 목적이면 통계청 자료는 좋은 지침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국제결혼을 하는 목적이 단순히 이혼하지 않는 것만은 아니고 행복한 결혼 생활일 것입니다. 여러분이 국제결혼하고 만족하며 잘 살고 싶으면 조금 더 깊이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만족하는 결혼 생활을 기준으로 보면 통계청 자료에 보여지는 이혼율에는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10명이 국제결혼을 했을 때 이혼하지 않은 7명 모두 만족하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는가입니다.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혼이라는 것이 어제까지 좋았다가 오늘 나쁘다고 해서 내일 바로 이혼하지는 않습니다. 이혼을 결정하기까지는 상당한 고민 기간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10쌍 중 이혼하지 않은 7쌍 중에는 만족한 결혼 생활을 하는 부부가 있고 만족하지 못하지만 어쩔 수 없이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부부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국제결혼 유지자라는 표현을 사용하겠습니다.
국제결혼 후 결혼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결혼 생활이 힘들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에 만족하지 않지만 국제결혼을 유지하고 있는 인원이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쉽게도 이 부분에 대한 통계 자료는 없습니다. 그래도 억지로 유추한다면 베트남 국제결혼의 10년간 이혼율이 27% 정도이니 국제결혼 유지자는 이혼하는 숫자만큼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0명이 국제결혼하면 3명은 이혼하고 3명은 만족하지 못하지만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정도고 나머지 4명 정도만 만족하는 결혼 생활을 할 것으로 유추합니다. 정리를 하면 10명이 국제결혼을 했다면 그 중에 5명 정도는 힘든 결혼 생활을 하거나 이혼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로 하는 방식처럼 사진이나 외모를 우선적으로 보고 배우자를 선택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방식에 대한 부분은 다른 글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글을 보시고 불안한 마음이 커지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알거나 모르거나 이것은 사실이고 모른다고 해서 피해갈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사실을 알고 받아들여야 국제결혼을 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알면 사전 매칭같이 인터넷으로 배우자를 결정하는 일은 없을 것이고 여성과 맞선을 볼 때 외모보다는 결혼 생활에 어떤 것이 영향을 미칠지 더 신중하고 꼼꼼히 따져가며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실을 넘어서야 합니다. 넘어서지 못하면 불안감 때문에 좋은 여성을 배우자로 만난다고 해도 결혼 생활이 파국으로 몰고 갈 확률이 높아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국제결혼을 잘하는 비결입니다. 우즈베키스탄 국제결혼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더 하겠습니다. 우즈베키스탄 국제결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2010년부터 2019년까지 우리나라 남성들 2783명이 우즈베키스탄 여성과 국제결혼하고 1330명이 이혼을 하였습니다. 이혼율은 47.8% 정도가 됩니다. 2명 중 1명은 이혼한다는 것입니다. 이혼하지 않은 나머지 1명은 만족한 결혼 생활을 할까요? 이혼율이 50%에 육박한다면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의 국제결혼 방식은 중개인들은 겉으로 보이는 것만 보여주고 남성들은 겉으로 보이는 것만 쫓는 경향이 강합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것으로 국제결혼하기는 쉬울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이혼을 하거나 국제결혼 유지자가 된다면 겉으로 보이지 않는 것 때문일 것입니다. 국제결혼에 관한 궁금하신 점은 010-9338-9112번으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